네, 법무법인 로베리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서울시청 앞에 온 이유는 여러분이 만약에 현재 공무원 신분이거나 공무원을 준비 중인 사람인데 준강간 범죄로 경찰의 조사를 앞두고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국가공무원법 제69조 제33조에 따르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준강간으로 혐의가 인정되어서 기소가 되어서 형을 선고받게 되는 경우, 특히 이 준강간 사건은 성폭력 범죄 특별법에 해당되기 때문에 벌금 100만 원 이상만 확정이 되면 여러분들은 임용 결격 사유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당연히 퇴직 사유에도 해당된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그렇다면은 준강간 조사를 받고 기소가 되어서 단지 벌금 100만 원만 받아도 여러분들이 공직에 대한 꿈, 공직 생활은 바로 끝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준강간 혐의로 조사를 앞두고 계신 경우에는 얼마나 이 사안이 중대한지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임용 결격 사유가 유죄 확정된 지 3년이 지나면 임용 결격 사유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법률에는 규정되어 있지만 사실상 공무원 임용을 할 때 신원조회를 하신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신원조회에는 범죄 경력뿐만 아니라 수사 기록까지도 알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사라던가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되는 공직을 지원한 경우라면 평판까지도 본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형이 확정된 지 3년이 지나더라도 사실상은 영원히 공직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준강간으로 조사를 받게 되고 또 기소에까지 이른다면은 그 형사범죄, 형사 수사와는 별도로 기관 내에서 징계 처분을 받게 됩니다. 이 징계 처분도 굉장히 여러분들의 공직생활을 좌우하는 매우 중대한 일인데요. 이것에 대해서도 별도로 대응을 해야 함은 물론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우선은 조사를 앞둔 단계에서라면 기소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대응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성범죄로 기소가 되고 그리고 유죄 판결까지 받는다면, 특히 이렇게 준강간 같은 경우처럼 성과 관련된 죄로 유죄 판결을 받는 경우라면 여러분들은 사실상 공직생활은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혹시라도 공직을 준비하고 계시고 공부를 하는 중에 쉬는 시간에 이걸 보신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기소를 받으면 더 이상 공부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책 덮으시고 바로 자기 사업 알아보시는 게 훨씬 인생에 도움이 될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준강간으로 조사를 앞두신 상황이라면 이렇게 중대한 상황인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 위기를 현명하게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준강간은 결코 여러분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무서운 범죄입니다. 억울한 점이 있다면 수사 단계에서 반드시 명확하게 자신의 억울함을 표명함으로써 돌이킬 수 없는 결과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공무원이거나 공무원을 준비 중인 분인데 준강간 혐의로 경찰 조사를 앞둔 단계이시라면 저희 형사 신속대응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리는 것을 참고하시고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신속히 대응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